그 다음 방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 찾고.
Let's take this.
오! 드디어 얻었다. 그냥 창문으로 뛰어내리면 안 되니?
I wonder.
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아마 꽤 빨리빨리 진행되고 있겠지만 <laughs> 꽤 빨리빨리 진행되고 있겠지만
I can't do that.
엄청나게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찍고 있으면서 빨리 하나씩 봐.
Maybe I should take it.
열쇠. 저기에도 문이 하나 있었으니까 그 문부터 확인하자. 오우씨, 다행이다. 흐흐, 뒤 보고 있었음. 지성.
I can't do that.
뭐 안되고?
I can't do that.
여긴 아예 안 되는 것 같고. 조율? 이거 하나하나 다 해야 돼?
Let's take this.
어? 뭐야? 돋보기 같은 게 있어. 잘 있니? 너 조금 움직인 것 같다? 아닌가? 아님 말고. 얼굴 다 조사할 수 있구나.
Maybe I should take it.
열쇠 하나 또 얻었구요. Disassemble the tuner라고 뜨는 거 보면은 뭔가 있어 아직. 이게 튜너 아니야? 이거 하나. It, 어허? 영어를 좀만 더 잘했어도.
Let's take this.
오! 오! 드디어 얻었어! 시계가 여기도 있었나? 인형 관찰하면서 열 수 있네 여기는.
Maybe I should take it.
보석?
여기가 아마 제가 발견한 시계 중에 마지막 시계일 겁니다.
Let's take this.
문으로 들어오면 바로 알 수 있게 했고, 망치. 아니, 뭔가 돋보기 같은 것도 있고, 이거 다 어디다 쓰는 걸까? 또 몰라. 갑툭튀 조심. 갑툭튀 조심하자. 뭐야 이건.
Maybe I should take it.
열쇠. 방이 두 개가 있구나. 여기겠지 뭐.
I need to find the key.
아니네. 여기 끝에 방. 어? 문 뒤에 여행 가방이 있어.
Let's take this.
보석? 저 보석은 뭐 하는 걸까 근데? 응? 내가 문을 건드렸나?
Maybe I should take it.
열쇠. 그리고 기름.
Is this gas? Now I can get the hell out of here.
아, 맞아. 얘 기름 구하러 왔었지? <laughs> 이쪽 방인가? 와, 딱 봐도 찾기 짜증나게 생겼어. 아직은 없고. 막 사자가 깨어나고 그런 건 아니겠지? 이거부터 조사할 걸 그랬나?
Let's take this.
응? 보석 4개. 마지막 키를 찾아라.
Wonder?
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이거 다 찾아야 돼?
Maybe I should take it.
뭐야 이건 또. 뭔데? 이상한 아이템. 슬슬 끝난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닌 것이야 혹시?
A few moments later.
이게 끝인데?
I wonder?
아니, 아무것도 없어. 뭐야, 이게 끝이야? 네? 저기요? 끝났다고?
<laughs> 아니, 물론 영상에선 굉장히 짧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전 이 게임 하는데 2시간 이상 했어요, 지금. <laughs> 망치, 간, 이상한 아이템들 다 어디다 쓰는 거야. 아니, 물론 이게 무료 게임이거든요? 무료 게임이니까 그래, 이럴 수 있어. 근데 너는 이래선 안 됐어. <laughs> 현타 진짜 너무 온다, 이거는. 뭔가 엄청 저는 혼자 섀도우 복싱 한 거예요, 지금. 중간부터 나오지도 않는 인형을 지금 상대로 그냥 섀도우 복싱 한 거야. 끝이 엄청 어이가 없잖아? 모르겠다. 네, 여튼 지금까지 Patricia라는 게임이었고요. 저는 con mèo de calvados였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